사람들은 복을 갈망하지만 성경은 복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을 잡기 위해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신앙은 복이라는 무지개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지요. 만약에 우리가 복을 쫓아다닌다면 무지개를 잡을 수 없는 것처럼 누구도 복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복은 복 있는 사람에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되고 나면 복은 나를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은 형통을 얻기 위해 애쓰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 되고 나니까 그 형통이 요셉을 따라왔던 거지요. 창세기 39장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예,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 결과로 그의 주인이 그 형통을 보았다고 3절에 말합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 되고 형통한 자가 되고 나니까 요셉을 따라 형통이 따라왔다는 거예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되는 것이 우선입니다. 얻는 것은 그 다음의 일입니다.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이 되려고는 안 하고 복을 잡으려고 하니까 복을 못 얻게 되는 것이요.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그 복이 여러분을 따라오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시편 1편이 중요한 건 시편 1편이 시편 전체를 요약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을 잘 이해해야 시편 150편까지의 모든 말씀들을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전체는 두 가지를 나누는데 복 있는 사람과 복이 없는 사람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복 있는 사람일까요? 하나님이 복의 근원인 거죠. 복의 근원 되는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형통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거예요. 여호수아 시전에서 우리가 여호수아 1장 8절에 보았지만 어떻게 여호수아가 형통한 자가 되었는가 하면 형통하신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까 여호수아가 형통하게 되었고, 여호수아가 형통한 사람이 되고 나니까 그가 가는 곳에는 요단강이 갈라졌고 모든 대로를 열어주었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어떤 열린 문이 되었다는 걸 우리가 보았습니다.
형통한 사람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으니까 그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39장 5절에 보면요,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한 때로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고 나니까 형통이 요셉을 따라왔고, 요셉이 애굽에 가면 애굽이 형통해졌고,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니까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 있는 사람이 되고 나면 여러분들이 발길이 닿는 곳에 주의 복으로 가득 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